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자, 세븐나이츠입니다. 자, 어, 지난번에 뭐, 뭐 이벤트 한다고 육성 뽑기권을 줘가지고요. 일단은 각성 리가 좋다는 말씀들이 많아가지고 일단 리를 하나 뽑았고요. 영웅 리 리를 하나 뽑았고, 그 다음에 방어형 육성은 이정을 뽑았어요. 자, 뭐 그렇게 된 상태입니다. 열심히 또 요일 던전을 뛰어야 뭐 각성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자, 열쇠도 받아놓고 소환권, 상, 삼성 육성 영웅 소환권, 삼성 바벨이 나왔군요. 자, 그러면은 일단 열심히 지금 화요일, 화요일이 이제 얼마 몇 분 안 남았는데 빨리 해야 되겠다. 화요일 거 하면은 조금 있으면 지금 열한 시가, 열두 시가 얼마 안 남아서요. 자, 어려움 난이도 화요일 던전 가보겠습니다. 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잘한다. 어우, 역시 우리 세인 언니. 역시 삼십육 레벨답게. 이정씨는 이제 버프턴 감소인가? 그죠? 저 좋더라고. 좋았어. 이 루리도 이번에 각성이 돼가지고 각성을 하면은 좋다고 그러는데 뭐 지금 재료가 없으니까. <laughs> 아이, 잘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알려주셔서 진영 강화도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고 플레이어 스킬도 올려가고 있고요. 어, 조금씩 익숙해지는 것 같아. 자, 제가 직접 해도 되긴 하겠는데 그냥 놔둬도 어렵지 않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아직은 극악 난이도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빨리 하나 각성해보고 싶다.
일단 각성 뭐 리가 좋다니까 어, 리부터 해봅시다. 루리도 좋은가? 근데 세인 언니가 지금 제일 초월이 많이 돼 있어서 하여튼 열심히 제일 잘 싸워주고 있긴 한데, 어차피 리를 뭐 해야 되는 거라면은 빨리 해버려야죠 뭐.
귀신배기.
자, 이렇게 해서 화요일 던전 어려움 난이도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지도실
자, 이 원소도 잘 받아놓고 각성 조각, 각성 조각도 열심히 해야지. 각성 조각 지금, 야, 그래도 매일매일 열심히 했더니 구십칠 개 모였다. 어, 한 이십 일 정도, 삼백 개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음, 뭐 하다 보면 되겠지. 자, 이번 편에서는 어, 요일 던전 했으니까 무한의 탑 가봅시다. 무한의 탑 육십육 층부터 아마 칠십 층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서 이제 막히게 될까? 어디선가 이제 막힐 텐데.
어이, 벌써 지쳤나?
자, 나무 목탁 리쿠. 무한의 탑에서 상대 영웅들의 능력치가 오 퍼센트 감소. 이게 맞지? 어. 이 팀? 자, 갑니다. 육십육 층. 어, 십사만 코인 있으면은 십사만 골드인가? 저거 해야지. 진영 강화를 해야지. 진영 강화. 아우, 저 언니들. 잠깐만, 이거 저 언니들은 이걸 해야 돼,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버프턴 감소. 이야. 어, 좋았어. 버프턴 감소하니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누구 죽었어? 아니지? 안 죽었지?
귀신배기.
그렇지, 그렇지. 귀찮은 애들 해결하고.
어, 에너지가, 어, 초소년이, 어, 감전 상태야? 치명적 깨물기. 치명적인데 아주. 아, 이거, 어, 먹었, 어, 데미지 들어가네? 어, 죽었다. 어, 감전. 어, 육십육 층부터 어렵잖아. 마비 상태. 어, 잡았네.
꽁꽁 얼려주지. 야! 귀신배기.
어, 안 죽었어? 와. 그래, 하나라도 좀 없어야 돼. 좋았어, 잘했어.
귀신배기.
역시 세인 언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냥, 어, 복수를 해야 돼, 복수. 어, 잘했어, 잘했어. 야, 근데 좀 생각보다 거의 지금까지는 안 죽던데?
임무 완료.
죽는 일이 생기네. 칠십 층까지 갈 수 있으려나? 그래서 무한의 탑.
훌륭한.
훌륭하군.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
알았다고. 짜잔, 짠. 육십칠 층 빨리 가봅시다. 영혼관리. 돈이 생겼으니까 진영, 진영 강화 해줘야지. 십육만. 와, 씨. 자, 돈이 생길 때마다 꾸준히 마치 돈 갚는 것처럼, 할부금 갚는 것처럼 진영 강화를 해줘야겠습니다. 아, 이걸 해야겠구나. 나 이걸 안 했구나. 그래, 죽었었는데. 자, 친구 소환 예약을 걸어놔야지.
꽁꽁 얼려주지.
아, 역시 세인 언니. 야, 이거 잘 안 먹힌다, 이제.
어, 다 죽었네? 버프 턴 감소도 있어야지.
귀신배기.
어, 특별한 뭐 능력이 없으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구나, 아직도.
어이, 귀찮은 사기꾼 녀석들.
아, 뭐 얼었어? 어, 상태 이상을 이렇게 해, 해결하는 그런 게 없나? 뭐야, 아, 둘 다 빈, 빈결, 셋이 빈결 상태야? 아까 세인 언니 끼워놨다. 어. 아우. 자, 지금 루리하고 리만 남았구나. 죽으면 안 돼. 자, 금강불개 그래. 어, 쟤도 정신 차렸다. 와우, 나이스. 아직 루리가 못 깼, 못 깼구나. 하나 잡고, 그래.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잡으면 돼. 자, 누구야? 리하고, 어, 초소년이 아직 안 됐네? 누가 이정 죽은 거야, 이정? 아니, 죽은 애는 없지. 어, 잡았다. 야, 이제 그렇게 호락호락 이길 수가 없네. 빠바바밤 빠라밤. 자, 오성 누굴 줄까요? 레오. 열받았어. 나도 열받았어. 네가 나올 줄 몰랐어. 자, 또 육십팔 층 갑시다. 육십팔 층. 자, 지금, 야, 이제 칠십 층 넘으면 어렵겠다. 뭐, 각성이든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야, 너라도 좀 잘 버텨봐라. 자, 이런 거부터 먼저 해주고 시작해야겠다.
자, 다 괜찮지? 어. 어, 이 팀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네. 뭐 특별한 뭐 얼리거나 감전시키거나 그런 게 없으니까. 어, 감전, 어, 감전. 금강불기 했으니까 괜찮나? 좋았어.
너의 피부는 강철같지.
아, 자, 어서.
그래, 에너지 한번 채워주고. 어, 센데? 어, 중독됐어. 빨리 해결해야겠다. 야, 얘네들, 애들이 죽질 않아.
에이, 유후.
그렇지, 그렇지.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각계격파하는 거야.
에이, 유후.
아, 저 옆에 있는 애들, 저런 애들부터 좀 죽여야 되는데. 어, 괜찮지, 다들? 어. 야, 오크킹 센데? 뭐야, 석화 상태가 됐어? 아이씨.
물러가라.
애들이 왜 이렇게 안 죽어. 데미지는 많이 받았는데.
자, 어서 나아가세요. 유후. 귀신백
하나 죽여야 돼. 죽여! 죽여! 아, 잡았다. 좋았어. 이젠 다 됐겠죠? 그래, 아, 하나 남았어.
물러가라!
자, 이거 해주고, 세인 언니가 귀신배기, 아, 귀신배기 없어도 되는구나.
지피지기 백전백승.
자, 뭐, 데미지가 많지는 않는데, 그래도 쉬-, 쉬운 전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빛나는 해골 장검. 아, 치명타 확률이 별론 거죠?
훌륭한.
치명타 확률이 필요한 친구도 있고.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
자, 아직 갈 곳이 뭐, 구십육 층 오성 방어구 갑니다. 칠십 층까지 갈 수 있겠지?
악마도 만만하게 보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어, 저 못 보던, 못 보던 애들이 많다.
어디가
자, 이런 거부터 먼저 해주자고. 그래, 너, 너는 딱 죽지 않게 방어를 해주고. 자, 이거 한방 때려주고. 귀신배기에서 하나 잡고. 어, 실명화살?
귀신백이
됐어.
아,
자, 차곡차곡 한 마리씩 잘 잡고 있구만. 이번엔 이쿠. 이쿠. 그 다음에 또 귀신배기. 아, 귀신배기도 필요 없었어.
어, 열받았다고?
귀신배기.
그렇지, 그렇지. 아, 잘했어. 어, 기절 상태가 됐다고? 아, 이런. 자, 친구 예약을 눌러놔 볼까? 어, 예약? 그래. <laughs> 너 그냥, 너 혼자라도 잘 살면 돼. 어, 이러다 초선언니 또 죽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차곡차곡 한 마리씩. 아, 걔 말고 옆에 있는 애들 먼저 죽여야지. 귀찮게 한 애들. 아유, 걔를 때리냐 또. 다, 거의 다 죽어있는 애였는데. 어, 이제 하나 남았다. 자, 이거 하고, 자, 귀신배기로 끝내자, 이제. 그렇지. 어, 뭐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 에너지가 다 찼구나. 전사했나? 아, 죽었구나. 친구 소환. 자동 스킬로 해야지, 그냥. 친구 스킬 한번 봐야지.
그대에게 치유를.
아, 치, 도와주는 거였구나. 아, 부활할 수도 있다고. 아, 잡았다. 뭐야, 이거. 네이버,
어린이에게 평온을 내려주소서.
네이버 업데이터 뭐야, 이씨.
자, 최고급 얼음 갑옷. 최대 생명력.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야, 칠십 층 갑시다. 루비가 백이십 개네. 각성용, 각성용 리 좋았어. 자, 각성용 리가 들어오면 뭐 할 수 있겠죠?
명예롭게 죽어라.
자, 사전 작업을 좀 먼저 해놔야지. 좋았어. 버프 턴 감소. 칠십 층이라고 애들이 레벨이 칠십인 거야?
귀신배기.
하나 잡은 거지? 어, 저 이정씨 지금 정신 못 차리네. 어, 저러다가 감전에 타다 죽는 거 아니야 또? 어, 정신 차렸다. 어. 다행이네. 다음 라운드까지 영향을 미치진 않는구나. 어, 스-, 스스로 에너지를 채우네. 그렇지. 어, 다시 살아났어. 분명히 죽었었는데.
아, 자, 어서 나아가세요.
저 애들이 뭐, 다 멀쩡해, 적들이. 자, 하나 잡자, 하나. 그 버섯, 왕버섯. 잡았나?
귀신배기.
아이고. 자, 어렵진 않은데 우리도 뭐 죽거나 그러진 않는데 애들이 방어력이나 그런 게 좋나봐. 그렇지, 그렇지. 뭐 안 죽었어? 오. 어, 죽겠다 저러다가. 아, 그래도 각성 리가 나올 테니까 뭐 좀 기다려볼까? 야, 얘가 보스구나. 어,
아, 자, 어서.
좋았어. 타이밍 아주 좋네. 시간이 얼마 지났지? 아, 사 분 지났어. 사 분. 우와. 오 분이 다 돼가는데? 아, 잡았다. 자, 그래. 이걸로 끝내자고. 죽었나? 죽었네. 아, 죽었다 다시 살아난 애들이 많아가지고. 좋았어. 무한의 탑 칠십 층 클리어했습니다. 짠. 루비, 루비, 루비. 자, 이제는 쉽지 않겠는데, 어, 칠십일 층부터는. 자, 이거는 또 플레이어 스킬까지 찍고 갑시다.
좋았어. 삼백육십 개 이거 되나? 삼백오십 개네. 안 되네. 아씨. 자, 좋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어, 요일 던전, 화요일 던전, 어려움 난이도로 클리어했고요. 무한의 탑, 어, 칠십, 육십육 층에서 칠십 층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뭐, 어, 금방은 안 될 테지만 한 일 년 정도 꾸준하게 키워봅시다. 예. 자, 또 뭐 도와주실 말씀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